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경상남도가 오는 12월 도청 서부청사를 옛 진주의료원 자리에서 개청할 예정입니다.
서부청사 개청에 따른 이른바 빨대 효과로 진주 구도심 공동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먼저 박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3개 국과 2개 기관이 입주하는 경남도청 서부청사가 오는 12월 개청합니다.
90년 만에 도청의 3분의 1이 진주로 귀환을 합니다.
경상남도가 실시한 서부청사 건립 용역 보고서입니다. 보고서에는 서부청사 이전으로 상대적으로 침체된 진주 구도심 지역 반발이 예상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서부청사가 이전하고 부근 초전 신도심 개발 사업이 진행되면 진주 지역 구도심의 인구 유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의 최소한 70-80% 정도가 내부에서 옮겨간다 그러면 당연히 공동화 현상이 생긴다고 봐야 되겠죠.
경남 혁신도시에 입주한 주민들의 절반 이상이 진주 시민이어서 우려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혁신도시가 만들어지면서 거기에 또 진주 시민들 인구가 유입되고 경남도청 서부청사가 와가지고 그 인근의 신도심을 형성한다면 안 그래도 심화되어 있는 공동화 현상이 더 가속화되면서.
이 때문에 구도심 공동화에 대비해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경상남도에서 이 진주 구도심 공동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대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경상남도는 도청 전체가 진주로 이전하는 것은 아니어서 서부청사 개청에 따른 빨대 효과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